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친구랑 같이 추억의 국민학교 떡볶이 오리지널 맛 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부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일단은 카놀라유와 식용유가 필요하고요. 그 물을 계량할 거, 파, 스푼, 이거는 그냥 그랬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사용 방법이 돼 있으니까 한번 보고 따라 해도, 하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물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시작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떡을 녹이도록 하겠습니다. 떡이 다 준비됐으면 이렇게 흐물흐물 해줬으면 바로 준비하도록 할게요. 불을 켜준 뒤에 카놀라유 두 스푼을
야야.
하나,
됐어, 됐어.
둘, 빨간 소스
내가
다 넣어줍니다. 간장 소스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해.
떡 넣어줄게요.
그 다음에 센 불로 이 분간 볶아주면 돼요.
물 다 됐으면 물 부어줄게요. 두 컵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파도 넣어줍니다.
또 넣어주도록 할게요.
어묵, 어묵.
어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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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묵.
이 상태로 끓여줍니다.
떡이 부풀어 오르면 한 번씩 잘 저어주세요. 두 번째 부풀어 오르면 이제 다 된 거예요.
이렇게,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다 됐습니다. 불을 꺼주시고
그릇에 담아주도록 하고 오겠습니다. 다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치즈도 이렇게 올려줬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
맛있다. 이상으로 옌이었습니다. 안녕.